수직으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겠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렇죠. 이 상황에서 BC의 길이가 4cm라고 4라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60도, 그래서 여기 길이는 2, 1대 루트 3대 2이므로 여기는 루트 3분의 2가 되고 여기 길이는 루트 3분의 4, 루트 3분의 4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은 근데 개인적으로 바로 유리화 하지는 않아요. 계산을 많이 하다 보니까 도형 문제에서 유리화를 안 하는 게 더 유리하더라고요. 어쩌다 보니까 제곱하다 보면은 루트가 바로 풀리기도 하고, 뭐 이건 팁이고 뭐 꼭 유리하고 싶은 친구는 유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래라 저래라는 아니고 선생님의 경험상 유리화 안 하는 게 조금 유리하더라, 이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고요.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이제 뭔지 한번 살펴보자면 코사인 CPB더라. 그럼 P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고요. P. 그럼 P의 특징은 뭐야? BP의 제곱 더하기 CP의 제곱이 최소가 되게 하는 P값이거든요. 그러면은 A, B, C에서 BP의 제곱 더하기 CP의 제곱은 어떤 값으로 표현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풀이 방법은 다양한 것 같아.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있지만 선생님은 얘를 t로 잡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얘를 t로 잡았으면은 얘는 루트 3분의 4 마이너스 t가 되고요. BP의 제곱은 루트 3분의 4 빼기 t의 제곱에 더하기 CP는 피타고라스 아니 뭐냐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t의 제곱에 플러스 3분의 4, 4, 16 플러스 코사인 120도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므로 루트 3분의 2 t의 코사인 루트 3분의 2t, 4t 이렇게 되나요? 2 나눠지니까. 자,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얘가 식을 정리해 봤더니 t의 제곱에 마이너스 2t의 제곱인가요? 2t의 제곱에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t 플러스 뭐 어떻게 저측에 나오기 때문에 2차 함수에서 t가 언제일 때 최소이다? T는 루트 3분의 1일 때가 최소값을 갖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결국 여기에 t 값이 얼마? 루트 3분의 1, 얘는 루트 3분의 3이 된다. 즉 루트 3분의 3은 루트 3이죠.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다 풀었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뭘 구하고 싶은 거다? 이 각에 대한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 t자리에 뭐냐 루트 3분의 1 집어넣어서 여기 길이 구할 수 있고 여기는 루트 3이므로 코사인 법칙 쓰시면은 바로 클리어 이렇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계산해 보시면 알겠지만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니들이 이제 마무리 한번 지어보시고, 특징 포인트는 뭐였다? 얘가 최소가 되게 하는 값을 구하되 문자 하나를 정해서 그 문자에 대한 식으로 잡아주시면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길 t로 잡냐, 여길 t로 잡냐, 여길 t로 잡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그냥 선생님이 푼 거 제시한 거일 뿐이지 뭐 이게 뭐 선생님 풀이만 무조건 맞다 이건 아닙니다. 네, 여기까지. 다음 문제 풀이 한번 가볼게요. 다음 문제는 23번이고요. 23번 문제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까요? 자, 이 문제는 특이하게 6, 80 줬죠? 보통은 피타고라스 정리 안 쓰게 하려고 일부러 6, 80을 잘 안 주거든요. 6, 80 줬으니까 thank you 하고 받아야죠. 그랬을 때 보조선이 어디예요? 점 P가 중선이고요. 특이하네요. 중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선생님은 중점이니까 여기 수선의 발 내릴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가 수직이라 얘도 수직이 되고요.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3이 돼요. 그럼 여기 길이는 중점이니까 5가 되고요. 역시 3, 4, 5의 비를 갖게 된다 라는 거고, 여기도 3이고 여기가 4이므로 여기도 역시 5다라는 걸 아주 쉽게 구해줄 수 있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즉 직각삼각형과 중점 연결 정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 변의 길이를 아주 쉽게 구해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다른 풀이 방법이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직각삼각형에서 중점 연결 정리 자주 쓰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는 어떻게, 여기 이 지점이 Q라고 했을 때 Q, B, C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라고 했으므로 사인 법칙 쓰시면 될 거고요. 이 세 개의 각 중에 제일 쉬운 각은 이 각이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왜? 이 각이 모르니까 세타라고 잡았을 때 이 각이 세타인데 이 각이 세타인데 결국 이 각이 세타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바로 나오죠. 3, 4, 5의 비를 갖게 됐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는 뭐 사인 세타로, 코사인 세타는 5분의 4가 코사인 세타고요. 그래서 이 변의 길이를 구해줄 수가 있고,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 변의 길이가 구해졌으면 사인 세타가 나오기 때문에 사인 세타분의 이 형광변의 길이 해주면 사인 값을 반지름의 값을 계산해 줄 수 있게 된다. 풀이 과정 쉽게 보이죠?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처음 보고 뭘 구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역으로 올라오시는 게 좋습니다. 뭘 구하고 싶어? 우리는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 그러면 사인 법칙을 쓰자. 사인 법칙 쓰기 제일 좋은 각은 이 각이더라. 그럼 이 각은 역각에 의해서 이 각이고 3, 4, 5의 비를 갖게 되므로 코사인 세타는 5분의 4다라는 걸 이용해서 이 형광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게 된다. 그러면 문제는 쉽게 풀 수 있겠죠.